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전 세계 증시의 러시아 전쟁의 결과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측되는 이 와중에 전쟁에 도움이 안 되는 뉴스를 소개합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일 년여 가까이 지속되는 가운데 영국이 우크라이나의 주력 전차 챌린저의 십사 대를 지원하기로 했다. 포병용 무기체계도 추가로 인도한다는 소식이다. 십사 일 현지 시간 영국 총리실은 리시 수낵 총리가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전화통화에서 우크라이나 지원 강화를 약속했다며 이같이 밝혔다. 총리실은 양측이 우크라이나의 잇따른 승리로 러시아의 군사력과 사기가 악화하고 있는 현 상황을 활용해야 할 필요성에 공감했다고 설명했다. 총리실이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한 성명에 따르면 영국은 수주 안에 챌린저이 십사 대와 에이에스 구십 자주포 삼십여 대를 우크라이나에 전달할 계획이다. 또 이를 우크라이나군이 직접 운용할 수 있도록 승무원 훈련 또한 수일 안에 시작할 예정이다. 챌린저이는 영국군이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운용 중인 주력 전차로 보스니아와 코소보, 이라크 등에 배치됐었다. 이전 모델인 챌린저일보다 장갑 성능을 개선해 승무원의 생존성을 크게 높인 점이 특징으로 꼽힌다. 비비씨가 지난 이천삼 년 보도한 바에 따르면 이라크 전쟁 중 영국군의 챌린저이 일대는 이라크 남동부 도시 바스라에서 칠십여 발의 알피지 로켓 추진 수류탄 공격을 받고도 버텨낸 바 있다. 영국 매체들도 이날 우크라이나 지원 소식을 전하며 챌린저이를 전장에서 한 번도 파괴된 적이 없는 영국 탱크라고 치켜세웠다. 총리실은 이번 우크라이나 지원 결정과 관련 수낵 총리는 우크라이나가 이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어 수낵 총리는 길고 지난한 전쟁은 러시아의 목적에 도움을 줄 뿐이라는 점을 분명히 했다. 며 수일 또는 수주 안에 전세계 동맹국들과 대화할 것이라고 부연했다. 그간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와의 확전 가능성을 우려해 우크라이나에 주력 전차를 제공하는 데 소극적이었다. 이번 조처로 영국은 우크라이나에 주력 전차를 지원한 첫 서방 국가가 됐다. 영국과 우크라이나 정상은 앞서 폴란드가 독일제 중무장 전차 레오파드 이 십사 대를 제공하겠다고 밝힌 데 대해서도 환영 의사를 내비쳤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전쟁터에서 우리를 강화해줄 뿐만 아니라 다른 파트너들에게 올바른 신호를 보낼 결정을 내려준 수낵 총리에게 감사하다고 전했다. 소식이 전해지자 러시아는 즉각 공개 반발했다. 주영국 러시아 대사관은 분쟁 지역으로 탱크를 가져오는 것은 민간인을 포함해 더 많은 사상자를 발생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엄포를 놨다. 또 타스 통신은 챌린저이는 전쟁터에서 상황을 반전하는 데 도움이 거의 되지 않는다. 오히려 러시아군의 합법적인 표적이 될 것이라는 러시아 대사관 성명을 전했다.